오늘은 민물 참게 잡아다 놓은 거에다가 민물 잡고기, 동사리, 꺽지, 쉬리, 모래무지, 참마자, 피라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민물고기는 올려가지고 여기다 생강하고 소주 두 큰술 넣어가지고 잡비린내를 일단 첫 번에 잡으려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이제 한번 푹 끓고 나면은 이제 참게 반씩 잘라가지고 같이 넣어가지고 각종 양념, 대파, 풋고추, 부추, 양파, 깻잎 이렇게 넣고 이제 된장 한 2스푼, 고추장 2스푼 넣고 자글자글 끓이면 진짜 민물 참게 매운탕 맛나겠죠? 지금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. 저만의 민물고기 매운탕 시골 촌놈이라 진짜 맛깔나게 끓입니다, 저는. 그래서 다 끓인 다음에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.